자, 오늘 경기 주요 장면 만나보시죠. 이주미 선수가 오늘 집에 안 가고 기다렸을 텐데 <laughs> 대단한 하루였습니다. 네, 그리고 최예림 선수 전반 활약이 정말 좋았죠. 박보겸 선수가 첫 홀이 보기로 출발을 했는데요.
이렇게 되면서 첫 홀부터 순위 변화가 생겼던 치열한 접전이었어요.
네, 최예림 3번 홀 버디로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5번 홀에서 첫 버디를 기록했던 정소이.
오늘 정소이 선수 샷을 보면 이 어려웠던 핀 위치가 크게 의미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자, 생애 첫 승에 다시 한번 도전했던 최예림 선수였는데요. 네, 또 한타를 줄이는 모습이었고요. 9번 홀이 버디가 거의 없었거든요.
그렇죠. 오늘 9번 홀이 난이도 두 번째로 어렵게 플레이가 됐었죠.
네. 지금 20위 안의 선수 가운데 유일하게 정소이 선수가 기록을 했네요. 자, 이주미 선수 오늘 8타를 줄였죠.
여기서 큰 실수가 나왔어요.
네, 이 샷이 많이 아쉬웠습니다.
하이브리드로 친 티샷이 너무 잘 맞았기 때문에 그린을 넘어갔던 상황이었는데 어프로치 위치가 좋지 않았던 상황이었고요.
네. 이주미 선수는 자, 마지막 저게 홀 바깥쪽에서 돌았거든요. 그런데도 떨어졌습니다.
오늘 진짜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.
네. 정소이 선수도 오늘 정말 잘했죠. 앞으로 기대가 많이 됩니다.
저희가 초반에 루키 3인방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 한 루키 5인방, 6인방 정도 될 것 같아요.
<laughs>
11번 홀. 마다솜 선수 또 멋진 퍼트였죠.
그렇죠. 이 홀 전까지만 해도 조금 침체된 경기 흐름이었는데 긴 거리 퍼팅 이후에 경기 흐름을 완전히 바꿔놨었습니다.
네. 루키답지 않게 아주 오늘 공략을 잘했던, 여유가 있었던 정소이 선수입니다. 연장전에서도 사실 세 번째 샷까지도 너무나 잘했죠.
네, 전혀 긴장하지 않은 모습이었고요.
네.
여유로웠죠.
자, 세 명이 공동 선두였던 상황에서 마다솜. 네, 이 까다로웠던 퍼트를 성공했습니다. 그리고 14번 홀. 네, 연속 버디.
전혀 얼굴에는 티가 안 났지만 그래도 중간에 우승을 조금 신경 썼던 것 같죠.
네.
이 샷이 압권이었습니다.
네. 여기서 최예림 선수 팬들이 살짝 설렜어요. 왜냐면 가능성이 있었거든요.
<laughs> 그렇죠.
버디를 성공하면서 선두권으로 올라왔죠. 네, 마지막 버디 정소이 선수가 먼저 15언더파로 마무리를 했고, 사실 마다솜 선수가 파만 기록해도 이제 우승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때 신경을 썼습니다. <laughs>
그렇습니다. 좀 잘 넘겨야겠다는 이 홀에 좀 부담감이 있었기 때문에 좀 멘탈이 흔들렸었어요.
네, 티샷 실수가 나왔죠. 레이업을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고, 자, 좀 부담스러운 파펫 놓치면서 오늘 유일한 보기를 기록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동타가 됐고요. 마지막 여기서 끝낼 수 있었던 마다솜 선수가 정규 라운드에서는 버디를 놓쳤습니다. 두 선수가 그래서 연장전으로 갔죠. 저는 이 150m 정도의 세 번째 샷이 놀라웠습니다.
저도 저렇게까지 길게 남겨놓을 필요가 있었나 했었는데 이만큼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150m를 남겨뒀었네요.
네. 네. 자, 이에 질세라 마다솜 선수도 버디 기회를 만들었죠.
연장 승부답게 버디가 많이 나오지 않는 이 마지막 홀에서 두 선수 모두 버디 퍼트를 남겨뒀습니다. 정소이 선수가 살짝 놓치면서 먼저 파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마다솜 선수는 또 한 번의 준우승은 없었습니다. 이번에는 우승으로 마무리하면서 그 어느 때보다도 밝게 웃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그 무거운 어깨의 짐을 한 번에 내려놓은 펫이었어요.
네.